최근 들어 벌집 제거나 동물 포획 등 생활안전과 관련된 일일구 신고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화재 진압만큼이나 전문성이 필요한 분야인데 최고의 생활안전대원을 선발하는 기술 경연대회가 전국 처음으로 경남에서 열렸습니다. 문철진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열기하게 방화문 개방.
가스가 누출된 현장이 방화문으로 가로막혀 있습니다. 망치로 잠금 장치를 내려쳐 부수고 순식간에 문을 뜯어냅니다. 창문 틈으로 도구를 집어넣어 문을 열고 자동차 안에 갇힌 사람을 구조해내기도 하고
괜찮으십니까? 요구자 의식 있음. 실시 완료.
보호복을 착용하고 높은 곳에 있는 벌집을 안전하게 제거합니다.
벌집 완료. 장애물 제거. 하나, 둘, 셋.
지난해 전국 소방서에 접수된 생활안전신고는 모두 사십만 건, 올해는 구월에 벌써 사십삼만 건을 넘어섰습니다. 생활안전 분야의 전문성을 높이기 위한 생활안전대원 기술경연대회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경남에서 열렸습니다. 최고의 생활안전대원이 되기 위해 구슬땀을 흘린 도내 열여덟 개 소방서 쉰네 명의 소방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서 역량을 강화하고 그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자발적으로 참석했습니다.
갈수록 늘어나는 생활안전 분야 활동의 전문성을 높이기 위해 경남소방본부는 지난 칠월 일일부터 김해 동부소방서와 진주소방서 두 곳에 생활안전 전담 출동대를 꾸려 운영하고 있습니다.
생활안전 출동으로 인해서 기존의 화재나 구조 분야의 출동에 장애가 발생될 수 있었는데 생활안전 전담대를 통해서 화재나 구, 구조에 좀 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가장 먼저 재난 현장에 뛰어드는 소방관들이 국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안전지킴이 역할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철진입니다.